감사드립니다. 아울러
부터 시작된 보상협의는 주민들의 적극적
연구, 실증, 사업화를
다하겠습니다. 오늘 장경식 의장님이 우리 단장님 오셨는데 과장님도 저하고 오늘도 이 포항의 유은혜 교육부 장관 포항 철강을 새로운 시대에 맞는 철강 주시고 저하고 싸움을 했던 오중기 위원장도 박수를 더 많이 받대요 보니까. 위원장님이 그동안 일을 많이 썼었습니다. 그리고 지사를 했는데 저 앞에 부지사 이석수.
조성으로 융복합 산업 육성과.
네, 오른쪽 손으로 발파 손자.
공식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